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와, 오늘 삼성전자 8만원이 또 깨졌네요. 금요일에 미국 증시가 좋아서 오늘은 좀 상승해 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초반에 잘 나가다가 갑자기 하락 반전이 됐습니다. 지금 코스피를 보니까 개인만 순매수를 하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은 역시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요즘 삼성전자에 대한 부정적인 전망이 조금 늘어나는 추세인 것 같고 대중들의 관심에서도 조금 멀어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기대치도 지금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고 주가도 야금야금 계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 줍줍하기에 아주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당장 눈앞에 이익을 보고 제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지금도 한 주를 매수할 때마다 30만원짜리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나중에 30만원까지 갈 주식이 지금 7만원대 거래가 되고 있는데 심지어 여기서 바겐세일까지 하고 있다면 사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평소에 아껴뒀던 현금을 오늘 좀 풀었습니다. 아주 소소하게 14주를 제가 매수를 했는데 사실 이 조정장이 그렇게 쉽게 끝날 것 같진 않거든요. 당분간 저는 하락장이 계속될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줍줍하려고 합니다. 물론 제 예상을 깨고 갑자기 급등장에 나와준다면 사실 더 좋습니다. 지금까지 모아놓은 수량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이죠. 어차피 주가를 완벽하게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전량 매도를 하거나 너무 큰 돈을 한 번에 매수하거나 이렇게 해가면서까지 크게 스트레스 받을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주가가 상승하면 그냥 상승장을 그대로 즐기면 되고 하락할 때마다 세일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싸게 줍줍하면 스트레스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어차피 지금 몇백원 몇천원 왔다 갔다 하는 게 나중에 가서는 그렇게까지 큰 차이를 발생시키진 않거든요. 저는 어차피 마음속으로 한 주당 30만원 이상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73,500원에 사든 7만원에 사든 8만원에 사든 그냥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건 있죠. 아무리 장기 투자자라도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고 싶은 것은 인지상정입니다. 당연히 싸게 살수록 좋죠. 그래서 주가가 더 빠지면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지금 한 번에 들어가지 않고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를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총알을 어느 정도는 남겨둬야 폭락장이 왔을 때 멘탈을 잡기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 앞으로 조정이 얼마나 더 갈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확신을 하고 있거든요. 분명히 언젠가는 급등장이 나와줄 겁니다.
급등장이 막상 왔을 때 내가 부랴부랴 매수를 하려고 하면 사실 큰 수익을 보기 어렵기 때문에 그 전에 충분히 수량을 모아놓고 급등장을 한 달이고 1년이고 기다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하락장을 나중에 내가 상승장을 누리기 위한 준비 단계로 생각을 해야지, 당장 내 돈 얼마 까이는 것에 속상해하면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 주식을 오래 해보신 분들은 경험적으로 이걸 알고 계실 겁니다. 하락장을 버티는 것도 능력이고요. 이 부정적인 뉴스를 멀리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능력입니다. 이미 기업 분석이 어느 정도 끝났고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거라는 확신이 있다면 부정적인 뉴스에 크게 휘둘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견디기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또 주변의 조롱이거든요. 원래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남이 잘 되면 배가 아프고 남이 안 되면 놀리고 싶고 이런 게 사람의 어느 정도 본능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내가 주식으로 돈을 벌면 실력이고 남이 돈을 벌면 운으로 치부를 하죠. 누구든지 원래 남 얘기는 쉽게 합니다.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쉽게 그냥 내질러 버리죠. 우리가 그런 말에 굳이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댓글로 조롱을 하거나 깐족대는 글들은 바로 차단을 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는 주변에서 들리는 부정적인 말들에 휘둘리기가 십상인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잘 가려서 들으셔야 됩니다. 특히나 요즘 같은 시기에는 충동적으로 뇌동매매를 하기 쉬운데 여러분들이 남의 말에 쉽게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충분한 기업 분석을 통해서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 주식 투자는 장난이 아니죠, 여러분. 우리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소중한 돈이 주식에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좌우할 수도 있는 이렇게 소중한 돈이 들어가 있는데 남의 말 듣고 우리가 휘둘린다는 것은 도저히 말이 안 됩니다. 적어도 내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나보다 더 잘 아는 사람은 없다, 이런 자신감을 갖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최고라는 자신감이 있다면 남의 말에 휘둘릴 이유가 없겠죠. 내가 최고라는 자신감을 갖고 주식 투자를 하신다면 실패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자가 확신하는 만큼 투자를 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